배드민턴 실력에 비해 그립 감는 건 어려우시다고요? 그립마스터가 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Easy go.
안녕하세요. 호기심 배드민턴의 뚱턴입니다. 그립마스터 오버그립 작업편에 one grip 위의 작업을 마스터하셨다면 one grip을 제거 후 작업을 할 준비가 되신 겁니다. 이번 영상도 호기심 팁과 함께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ne grip을 제거 후 그립을 작업하시는 분들 대부분은 여성분들이나 손이 작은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꼭 손이 작은 사람만 one grip 제거 후에 그립을 작업하는 것은 아닙니다. 지난 그립마스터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제품의 그립 사이즈는 정말 중요합니다. One grip을 제거하고 나서는 여러가지 변수를 생각을 하고 그립 작업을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손에만 맞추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one grip을 제거했을 때 장단점을 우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은 다양한 마감재를 이용을 해서 여러 사이즈로 작업을 해 나에게 맞는 사이즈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단점은 그립을 너무 얇게 작업을 했을 경우 라켓의 one spec이 바뀌어 밸런스가 틀어져 자신과 맞지 않는 라켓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스타일별 작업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업은 스폰지 테이프를 이용을 해서 두께를 맞춰주고 그립을 작업하는 스타일입니다.
캡과 그립을 걸쳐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작업은 전기 테이프를 감은 후에 오버그립을 바로 작업을 하거나 스펀지 테이프를 그 위에 감아서 두께를 만들어준 후에 작업하는 스타일입니다. 세 번째 작업은 면 반창고를 감은 후에 오버그립을 바로 작업을 하거나 뮬라 테이프를 감고 그립 작업하는 스타일입니다.
네 번째 작업은 위생랩을 나무 손잡이에 감은 후에 오버그립을 바로 작업하거나 스폰지 테이프를 감고 그립 작업하는 스타일입니다.
네 번째 작업까지 보여드렸습니다. 그립 작업 시 안 좋은 예는 전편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그립 작업에서 마감 테이프는 자신의 기호에 맞춰서 작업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라이터를 이용을 해서 마감 테이프에 열처리를 해주시면 마감 테이프가 딱딱하게 굳어버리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끈적거려지는 걸 미리 방지해 줄 수 있습니다. 라이터를 사용하실 때는 항상 화재에 주의해 주세요. 이렇게 다시 한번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지만 분명 아직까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립 마스터가 될 때까지 유익한 영상을 계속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호기심 배드민턴의 뚱턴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